적어도 내 5마리는 죽고 죽겠습니다. 죽이고. 그냥 죽지 않는다. 현실은 바로 퇴장 아닙니다. 보아라. 아니 근데 집에 총이 하나도 없다니. 괜찮아. 이 구역은 나의 구역이야. 아무도 안 온 것 같아. 어? 저쪽에 총소리 난다. 무역회사요? 뭐? 조중기 좋구요. 라이플만 나오면은 뭐 5kill은 할 수 있겠다. 레드 도트? 아, 오케이, 오케이. 홀로그램 버리고 레드 도트를 일단 총이 하나 나와야 돼. 무역회사 취직하고 싶은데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알고 싶어요. 일단은 모든 회사랑 똑같은데 똑같아요, 똑같아요. 일반 회사 들어가듯이 대학에 가서 대학 성적을 잘 따고 토익을 죽어라 공부해서 노예가 된 다음에 토익의 노예가 되어서 좋은 성적을 받고 자격증을 많이 따고 무역 관련 자격증이면 더 좋겠지.
그 흔한 그 취업하고 똑같습니다. 뭐 어떤 회사를 들어가든 다 비슷해요, 그건. 단지 그냥 무역 관련 자격증이 몇 개 더 있으면 좋지. 근데 원래 그런 거는 자기가 알아봐야 더 잘 알게 되는 거니까 직접 알아보셔야 돼요. 그래야지 관심도 생기고. 와, 총이 안 나오네. 총 좀 주라. 총 한 자루만 주라. 총 한 자루. 면접은 근데 다 똑같아요. 면접 안 보는 회사가 어딨어 요즘에. 다 보지. 어딜 가나 다 똑같습니다. 일단 무역회사 면접은 이쁘면 돼요. 그럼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거기 좀 아재들이 많거든요. 그 무역하시는 분들 중에 좀 돈 많은 아재들이 많아가지고 남성분들은 아닌, 야, 남성분들은 비비기를 잘하시면 되고 여성분들은 이쁘면 돼요. 그러면은 면접 때는 한층 유리한 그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팩트를 말해드린 거니까 그러면 됩니다. 그러니까 남성분들은 비위를 잘 맞추면 된다는 거예요. 아, 그렇다고 무조건 그래야 된다는 거 아니고 유리한 거 말한 거예요. 유리한 거. 무조건 그런 건 아니지. 4배율, 2배율. 2배율 좀 애매한데? 2배율. 아, 근데 총이 없다. 저 우지라도 먹어야 되나? 어? 아까 우지 어디가? 여기 있다. 일단 우지라도 먹읍시다. 내가 하나 버려도 되니까 4배율을 달아주고. 아니 진짜 보급 상태가 너무 별론데? 마음에 비벼. 근데 그건 마찬가지야. 어디 가나 뭐 다 비벼야지. 안 비비는 직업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비비는 거지. 저도 여러분한테 비비고 있잖아요. 그죠? 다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모든 직업은. 저 녀석 저길로 간다. 차 쪽에서 쬐고 있으면은 나오겠는데?
그냥 갔나? 얘 그냥 갔나? 아니야, 여기 있어. 오, 뭐야. 저기 있다. 저기 지금 맞추러 가거든? 저는 이 녀석의 뒤를 밟겠습니다. 그렇지. 얘가 총이 있겠지? 잠깐만. 있다. 아, 근데 총알이 별로 없네. 아, 총알이 별로 없네. 지금 분명히 저 앞쪽에 차를 타고 들어간 애가 내렸을 텐데. 지금 나한테 죽은 이 친구가 저거 보고 들어가다 나한테 맞아 죽은 거거든? 그래, 집에 숨었나 보다. 얘 집에 숨었나 봐. 우측으로 돌까? 이쪽으로 돌아서 뒤쪽을, 차 뒷부분을 노려서 한번 들어가 보자. 창문에 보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야. 아, A님 들어가세요. 여긴데 이 녀석이 분명 어디 들어가 있을 거란 말이지. 아니면 내가 그냥 차를 훔쳐 타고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하... 고민이구만. 나와봐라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나와 친구. 아, 이 새끼 간제네.
어디 있을까? 저 앞 건물 아니면 여기 있는데 두 개 중에 어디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차를 훔치자고? 일단 가스가 들어오거든? 가스가 들어올 때 얘가 타지 않을까? 얘가 차를 탈 것 같은데. 하나 더 온다. 얘는 그냥 갈 것 같은데? 쟤는 그냥 갔고, 저기 있다. 뒤에 있다. 쟤 나 봤나? 쟤 나 죽이려고 온 거겠지? 봤네, 봤네. 나 봤네. 아, 근데 여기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어? 저긴 뭐야? 저기도 있어? 뒤도 있나? 아, 네. 빨리 달려야 되는데. 잠깐. 와, 왜 이렇게 많아? 잠시만. 저 뒤에 있던 애가 온 거 아니지? 방금 내 뒤에 있던 애가 온 겁니까? 아니지. 딴 애지, 딴 애. 얘가 맞나? 잠깐만. 아, 꼬리님 반갑습니다. 얘가 맞나? 하나 더 나올 텐데. 어딨냐. 그냥 없나 보다. 가야겠다. 오케이, 갑시다.
파오님 저 저격하러 왔다가 죽었어요? 어, 뭐야? 어디야? 뭔 소리 났는데? 음향이 뭔가 튀는 느낌이었는데? 와, 안 돼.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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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장난하지 마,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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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진짜, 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집으로 들어가자. 아, 저 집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 아니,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그래. 너 일단 나가라. 제발, 제발, 제발. Airdrop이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 맨. 오, 맨. 돼지 뻔했다. 탄도학 약간 있어요, 약간. 낙차는 아직 없다고 하는데, 탄도, 잠깐만. 저기 있다. 탄속은 있어요, 탄속. 수류탄 있나? 수류탄 있구나. 쟤 나 봤구나. 에이. 뒤에도 오는데? 어떡하지? 잘 째고 있는데. 도는 척을 하면서 얘가 빠지겠지? 역시 빠지는군.
나이스. 그렇지. 아, 지렸다 이번에. 이번에 솔직히 좀 멋있었다, 그지? 쩔었구요. 얘가 총알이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오, 많다. 좋아. 많아, 많아, 많아. 그리고 아까 뒤쪽에 막 소리 났거든. 뒤쪽에. 뒤에서 자꾸 총알 소리가. 와, 멀다. 이번에 좀 멀다. 이번에 좀 멀다. 좋아, 좋아, 좋아. 아, 나 이제 이거 좀 알았어. 내가 이거 맞추는 법 좀 알았습니다. 드디어 감이 좀 오네. 저기 한 명 있죠, 지금. Airdrop 먹으러 가죠, 지금. 지리구연. 이것이 간만 온 것 같은가. 나 이제 쏘는 법을 터득했다. 문제는 재수없게 끼지만 않으면 돼. 아, 이제 앞뒤로 끼는 것만 안 당했으면 좋겠어. 저 airdrop 쪽에 한 명 더 갈 것 같은데. 저거 내가 먹으러 갈까? 우리 그냥 약간 좀 위험한데 저거 내가 먹으러 갈까요, 그냥? 아니야, 그냥 뛰는 게 낫겠다. 뛸까? 내가 먹을까? 아니야, 저거 또 막 하려면 또 수정해야 되니까 막 총 바꾸고 막 하는데 또 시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뜁시다. 아니야, airdrop 안 먹을래.
여기 어차피 허허벌판이라서 빨리 가야 돼. 저 건물에서 누가 지키고 있으면 상당히 큰일 나는데 이거. 아, 안돼. 저거 버렸어야 돼. 먹었으면 큰일 났어. 오토바이다. 좋아. Nice. Airdrop은 저걸 먹으면 되지. 저것도 아, 먹으려면 좀 그럴 텐데. 저걸 먹는 애를 죽이자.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저거를 먹는 애를 죽여. 오토바이가 이게 소리가 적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 나 봤구나. 쟤 샷건인데. 쟤 샷건이거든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연막탄을 일단 뿌리고. 오, 뭐야 미친. 어디야? 아, 또 이지랄. 제발 제발 제발. 와, 이걸 살았다. 와, 말도 안돼. 아, 진짜 그만 좀 해라 좀. 아, 제발 제발 제발. 오지마 오지마. 그렇지. 너무 아팠어. 아. 뭐야 진짜. 저기 있다. 나 미쳤다 진짜. 나 이거 안 거 같아. 좀 느낌 오거든?
뒤에 있다고, 뒤에? 앞에 노란 차 하나 더 오는데. 저기다, 저기. 저기 하나 뛰거든? 다음. 다음 어디야? 저 왼쪽 어디지? 와, 진짜 사방이야, 사방. 저기서도 지금 총소리 들리는데? 나오고 있는 애는 없겠지? 건물에 한 명 있는 것 같아. 건물에 한 명 있는 것 같고. 기다려봐. 오, 긴장돼. 아, 이거 약간 잘못 쐈네. 아, 잡았어야 되는데.
아, 이제 문제인데. 뒤에서 하나 또 오겠지? 여기가 진짜 문제거든? 아. 어우. 야우. 개 무섭잖아. 저 위에 저격이다. 뒤에서 뛰어오는 애 하나 있을 텐데. 아까 저기 하나 잡던 애 저기 있다. Yes. 아, 여기가 문제다, 여기. 근데 이게 무빙 하는 자리 운도 있어. 아무리 총을 잘 쏴도 이동하는 장소가 좀 별로면은 못 죽인다고. 내가 죽을 수밖에 없어. 몇 명 남았지? 6명? 와, 근데 너무 없는데?
씨. 제발 가스, 가스 안 돼, 가스 안 돼, 가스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와, 나도 쐈는데. 아. 와, 까비다, 까비. 아. 아, 나 쐈는데. 아. 아깝다, 아깝다. 야, 그래도 킬 많이 했다. 요번에 요번 판 지리지 않았습니까? 아, 이번 판 지리지 않았습니까? 이야, 아우.